천구백사십일 년 사막의 여우라 불리던 롬멜 장군이 전장 한가운데에서 아내에게 편지를 씁니다. 사랑하는 루에게 모든 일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고 있어. 우리의 휴가는 이제 불가능해. 하지만 당신과 만프레트를 생각하며 버틸 수 있지. 전투의 기쁨 속에서도 그는 언제나 가족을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. 무공훈장 따위 이 위급한 상황에 무슨 소용인가. 그에게 중요한 것은 가족과 부하들이었습니다. 오늘은 우리의 결혼 이십오 주년이야. 편지로나마 당신을 축하할 수밖에 없지만 당신의 사랑 덕분에 나는 버틸 수 있었어. 그는 언제나 부하들과 함께했습니다. 그들이 사기를 잃지 않도록 항상 앞장섰습니다. 하지만 천구백사십사 년 히틀러 암살 미수 사건 이후 롬멜은 의심을 받게 됩니다. 결국 히틀러의 미움을 사고 말았죠. 장군 두 명이 그에게 독약을 가져왔습니다. 가족과 부하들을 위해 그는 마지막 선택을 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시월 십사 일 그는 작은 숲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. 가족과 부하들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. 세상이 널 버렸다고 생각하지 마라. 세상은 널 가진 적이 없다. 우리는 마지막까지 가족과 부하들을 지켰던 롬멜을 기억합니다.